소영철 의원님!
의원님이 예산 확보를 해주셔서.
박수 한번 칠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하나하나 공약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그 의원님, 올해 크리스마스 때는 여기를 볼 수 있습니까?
네. 좋습니다. 꼭 보게 만들겠습니다.
야, 소영철 의원님 최고십니다.
<laughs> 네. 네. 좀 평화로운 그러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소영철 서울시의원이 되겠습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마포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강 신수 대흥 염리동에서 선출된 서울시의원입니다. 서울 시민은 저에게 보물창고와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주는 그 무한한 사랑과 또 용기, 희망, 이 모든 것은 소영철 의원이 의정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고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어, 환경이 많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어렵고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안전하고 쾌적한 삶을 영위하는 그러한 서울 시민으로서 갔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곳 마포는 어, 희망과 발전이 보장된 지역입니다. 우리 마포가 더욱 어, 비상하는 그러한 지역으로 발전하게끔 만드는 데 일조 역할을 하겠습니다. 네.
아, 좋다. 네, 안녕하세요.
이 의원님 여기서 찾으셔야 됩니다.
아, 여기 숲길공원에서요? 아, 오늘 주인공은 바로 우리 소영철 의원님이시네요.
김원준 씨는 뭐 가요계 스타죠. 그리고 또 아주 그 명 가수하고 또 같이 뭐가 진행을 한다 그러면 저로서는 큰 영광이죠. <laughs>
자, 제가 한번 저의 그 눈썰미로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소영철 의원님 어디 계신지 아세요? 아, 한국분 아니세요? 네, 쏘리. 혹시 소영철 의원님 거기 계세요? 소영철 의원님!
아, 김원준 씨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약간 그 친구 찾는 프로그램처럼, 예.
아, 그러게.
<laughs> 티비는 사랑을 싣고.
<laughs>
<laughs> 자, 저의 두 번째 주인공이시고요.
너무 반갑습니다. 어, 아, 네.
자, 오늘 서민왕의 주인공 소영철 의원님, 제가 이렇게 딱 붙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디부터 가볼까요, 의원님?
일단은 이곳은 우리 마포의 허파, 아니 서울의 허파와 같은 에, 경의선 숲길 공원인데요.
오,
이 경의선 숲길 공원이 여기가 기차가 다니던 그 철로가 다니던 길입니다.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걸 지하화 시키고 이걸 공원화 시켰는데 서울역에서부터 연트럴파크까지 마포를 쭉 관통하는 최고의 아주 명품 공원입니다.
네. 네. 음.
여기 그 이쪽이 지하철이 육 호선이 지나가는 도로가 이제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아, 예.
근데 대흥역이 있는데 대흥역에 여기 이제 어르신들이 많고 교통약자가 많으신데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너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려운 점을 이야기를 많이 해서 만들겠다 공약을 했는데 지금 착공까지 해서 올해 이제 준공까지 하는 행사가 있습니다.
네네. 오. 네. 어, 말 그대로 이 공약을 이행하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야, 그럼 우리 대흥역부터 가볼까요?
아, 그러시죠. 한번 공사 현장에 한번 가보시죠.
네. 예, 좋습니다.
네. 그 대흥역의 엘리베이터를 놓기 위해서 많은 애를 썼는데 이제 결실을 얼마 앞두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대흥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예.
저희가 엘리베이터 공사 규모는 엘리베이터 십구 인승을 한 대를 설치하는 거고요.
예. 예.
와.
지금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일 층으로, 일 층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를 설치하는 겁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일 같지만 쉽지 않은 대단한 일을 하신 것 같고요.
예. 예.
또 일단 지역 주민들, 특히 교통 약자들에게는 엄청난 큰 선물을 주시는 게 아닌가.
아. 저로서도 큰 보람이죠. 우리 역장님도 어떠실지 이게 준공됐을 때 한번 소감을 말씀해 보시죠.
네. 아, 네.
미리 예상을.
그 대흥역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지금 연말에 개통할 엘리베이터를 상당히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역이 전동 휠, 그러니까 휠체어 쓰시는 분, 그다음에 유모차 갖고 오시는 분들이 경의숲길을 이용하시고 싶을 때 좀 애로가 있었거든요. 연말 십이월부터 엘리베이터를 즐겁게 타실 시민들을 생각하면 굉장히 지금 고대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그걸 이제 의원님이 예산 확보를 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산.
박수 한번 칠까요? 예.
예산이.
<laughs> 뭐든지 돈이 중요합니다. <laughs> 예산 담당.
예산.
예. 좋다.
그러면 저 위로 현장 한번 가보실래요?
어, 구경시켜주세요. 예.
예, 그러시죠. 예.
여기가 공사 현장인 거죠?
네. 예, 아까 그 지하에서 봤던 거하고 이건 이제 지상부. 보이는 것보다도 공사 기간도 길고, 어, 어, 공기도 중요하지만 안전 우선, 안전 제일.
오. 그쵸. 벌써 햇수로 이 년이니까. 음. 그죠? 그래서 저희가 안전모드 썼잖아요.
그렇지. 이제 소음 분진 등으로 인한 민원이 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쵸, 예.
그런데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 또 협조해 주셔서 이제 거의 다 이제 큰 소음 같은 건 없죠.
음.
예, 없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아, 예. 다 거의 끝났죠.
네, 네.
예.
예. 팔십팔 퍼센트 공정이니까.
그쵸. 음.
그래서 음, 안전하게 사고 없이 뭐 이번에 이 공사함에 있어서 크고 작은 사고는 한 건도 없었죠.
이게 마무리 단계죠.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한 건도 없었어요.
네.
천만다행이다.
<laughs> 예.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또 대흥역이잖아요.
대 크게 흥하는, 크게 흥하는.
그죠? 흥한 거. 진짜 흥이 넘쳐나는 그런 역이 될 것 같고, 아, 내가 볼 때는 의원님이 대흥역이라고 우리가 읽지만 그 안에는 대복역 같은 대복.
예, 예, 예. 음, 음. 네. 대봉.
복을 정말 이렇게 퍼주셨어, 의원님이.
아, 우리 저 소장님 또 역장님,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 끝 마무리가 제일 또 중요하잖아요.
좋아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럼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그럴까요?
대흥역 화이팅!
화이팅! 오.
여기가 그 유명한 경의선 예, 숲길공원 맞죠?
숲길공원. 네.
아, 자주 오시죠, 의원님도?
저는 뭐 아침에도 운동 삼아서도 한 두 번 정도 돌고, 경의선 숲길은 정말 아름다운 곳이고 와서 힐링하고 또 건강도 유지하고 아주 소통도 하고 아주 다양함을 만들어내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 음, 음. 그쵸.
안녕하세요. 네.
아, 귀여워, 멍멍이. 진짜 이제는 애견이 그냥 가족이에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유, 여전히 방긋방긋 하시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그 이분들은 지역사회에서도 봉사도 많이 하시지만 또 이제 우리 선출 공직자이시기도 해요.
음. 아.
어, 우리 구 의원님들이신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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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 아현 도화동, 그리고 저를 엄청 지지하시.
오. 아. 아, 영광입니다. <laughs> 오, 안녕하세요.
<laughs>
에너지가 넘쳐요, 정말.
나 눈치챘잖아요.
네.
대흥역 만든 거 보고, 야, 우리
음,
아.
의원님은 직진이다. 말한 건 지킨다.
예, 예,
황소 같은 기질이 있구나. 제가 오늘 두 번째 뵙는 주인공이거든요.
음, 음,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지역 주민들 또 같이 일하시는 또 의원님들이 바라보는 우리 황소영철 의원님의 진짜 매력, 이거 궁금합니다.
음, 예, <laughs>
궁금하죠?
네.
지금 하나하나 공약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도 없고, 그리고 앞으로 재선, 삼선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힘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음,
우리 소영철 의원님.
어, 그래?
딱 제 노래 가사네요. 쇼 끝은 없는 거야.
아,
아, 두 분도 우리 소영철 의원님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아, 저요. 우리 지금 우리 밟고 있는 거 한 느낌 좀 보세요.
네.
어떠세요?
<laughs>
푹신푹신하죠?
네.
이것도 우리 소연님이 여기 저 위에서부터 여 끝까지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음.
네, 너무 좋아요. 그죠? 다리에 무리 없이.
아, 여기 저 경의선 숲길이 이제 이렇게 오면 이리에서 저 도화동을 넘어서 저 세창고개를 넘어서 용산으로 넘어가야 되는 그 연속성 있는 공원인데, 길인데, 시민들이 마음 놓고 이 주민들이 이 도로를 통해서 쭉 간다고 그러면 공덕역으로 간다고 얼마나 쾌적하겠어요.
네. 네. 아. 네. 그렇죠. 돌아갈 필요도 없고.
예.
근데 이거를 해결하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철도청, 자산관리처, 서울시 철도청에서 임대를 해준 이랜드 그룹, 그 다음에 마포구, 이 네 개 기관이 합의가 안 돼서 어, 회의를 내가, 예.
네. 어. 듣기만 해도 복잡해요.
<laughs> 그리고 도저히 안 돼서 이제 대통령실에 민원 접수를 하고, 어, 국가권익위원회가 중재를 나서서 각 기관이 합의를 했고, 지금 올 십일월 정도면 이걸 다 밀고 완전히 시민들께 개방된, 예, 공원으로, 정말 이런 일들을 하면서 이게 얼마나, 아, 보람있고 아름다운 일입니까?
<laughs> 음. 아. 맞아요. 그 의원님, 올해 크리스마스 때는 여기를 볼 수 있습니까?
네. 좋습니다. 꼭 보게 만들겠습니다.
야, 소영철 의원님 최고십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저희가 이렇게 마포구에 정말 좋은 곳 함께 돌아봤잖아요.
네.
이게 직접 지역 주민들 만나뵈니까 어떠셨을까요?
음. 저는 마포에서 한 삼십여 년 살면서 오래전부터 지역사회에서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면서 많은 분들하고 교류가 있었기 때문에 이 지역의 주민 상당히 많은 분들은 저하고 유대관계가 있습니다.
오, 네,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지금 생활하고 있고 삶이 어떤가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고 있는 저로서는 그분들께서도 이런 좋은 환경을 산책하고 운동하실 때만큼이라도 모든 시름 뭐 저 어려운 점 다 내려놓고 아, 새로움을 충전해가는 활력의 장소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네요.
네. 긍정 마인드.
예.
예.
<laughs>
아, 진짜 우- 웃는 모습 때문에 같이 함께 즐거워지고 막 미소를 띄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아, 그래요?
어, 고충도 겪으시면서 또 여러 가지 좀 아쉽고 안타까운 일을 겪으셨지만 그래도 시의원에 계속 도전하신 뭐 계기가 있었을까요?
처음에는 그 지역사회에서 그 엔지오 활동도 많이 했고 봉사단체의 봉사도 많이 이끌었고 아.
네.
이렇게 하면서 보니까 아, 소위 영입 케이스로 이제 제가 정치를 에, 초대를 받았고 고민을 좀 했어요.
아,
정치를 할까 말까.
네네.
그런데 기왕에 이런 일들을 이런 그 다양한 그동안에 해왔던 지역사회에서 엔지오 봉사활동 등을 제도권 안에 가서면 훨씬 더 효과도 있고 성과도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돼서 정치에 그러면 좋다, 입문하자 했는데 당선되는 데까지는 너무 많은 어려움이 있네요.
음,
<laughs> 있었네요.
그쵸.
예.
제가 알기로 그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조례안도 대표 발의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사실 요즘 사회가 너무 극박, 각박하고 어떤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 예기치 않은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네. 우발 사고가 너무 많죠.
그 흉악범들은 그냥 맨몸으로 하는 게 아니라 흉기를 들고 이 시민을 위협하고 있기 때문에 U자형 막대로 일단 그 역에다가는 아마 다 설치하는 걸 조례를 만들었어요.
어? 저 본 것 같아요.
예, U자형, U, 예, 맞아요.
예, 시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진압하는.
한 뭐 이, 삼 분만이라도 잡고 있으면 아무런 무장이 없는 우리 그 역무원이나 시민들이 그걸 어떻게 제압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예. 음,
그래서 경찰이 오는 동안까지 그 U자형 막대로 일단 제지를 하는 그런 조례를 했는데,
네. 그럼 그 조례안은 이제 통과가 돼서 실행으로 옮겨지나요?
네, 네. 아마 올해부터는 각 역무실에 아, 한 몇 개 정도씩은 비치해서 그러한 최소한의 그 안전장치로 경찰이 오는 동안에 방어하는 그 기구를, 예.
지금도 안전하지만 더 안전한 마포구가 되겠네요.
예. 네, 그렇게 만들려고, 예, 하고 있습니다.
어, 대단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어, 우리 지역 주민께 하고 싶은 말 편하게 해주십시오.
음. 음. 아, 네. 우리 마포 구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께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 가지로 부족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몇 번의 낙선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 소영철 의원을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러한 믿음에 맞게끔 또 우리 시민 한 분 한 분, 우리 지역구 구민 한 분 한 분의 마음이 서울시에 잘 전달되고 또 어, 우리 마포구에 전달이 잘 돼서 구민 시민들의 삶에 또 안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어, 좀 평화로운 그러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소영철 서울시의원이 되겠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처럼 정말 서울 시민들이 왕이 될 수 있게 왕처럼 느껴지게 좀 만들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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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스마일 웃음으로 계속 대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 우리 구호를 제가 서울 시민이 왕이 되는 캠페인 서민왕 그러면 파이팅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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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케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서울 시민이 왕이 되는 캠페인 서민왕 파이팅!
Your old boyfriends kinda scare me, 'caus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with you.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my mind starts to imagine things that never happened. I start to believe that you're still in love with some other has-been. Baby, I'm just asking, do you think I'm gonna be the last one?